덱스콤 G seven 실시간 연속혈당 측정기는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목표에 맞게 다양한 사용자 설정 가능한 경고 및 알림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 동영상은 어떤 혈당 경고 기능이 가능한지, 알림 방식을 포함하여 어떻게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는지 설명합니다. 필요하시다면 경고 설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경고 설정을 변경하시려면 먼저 앱에서 프로파일을 누르시고 경고를 누르십시오. 경고 앱 설정에서 혈당 경고 아래에는 여섯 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경고 옵션을 차례대로 보면서 어떻게 개인에 맞게 설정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낮음과 높음 경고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면 낮음 경고는 칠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그리고 높음 경고는 이백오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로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은 필요에 따라 사용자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낮음 경고 기준은 혈당 그래프에서 빨간색 선으로 표시됩니다. 혈당 수준이 설정한 낮음 경고 기준보다 더 낮아지면 앱이 경고를 울리고 원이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낮음 경고 기준을 사용자 설정하시려면 경고를 누르고 낮음 알림을 받으실 기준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설정하셨으면 저장을 누르십시오. 또한 경고 알림 방식을 사용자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소리, 진동 또는 휴대폰 설정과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경고음 소리들 중에서 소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snooze, 즉 다시 울림 알림을 켜실 수도 있습니다. Snooze 알림을 켜두면 센서에서 측정되는 혈당치가 설정보다 높거나 낮음이 지속되면 반복 경고가 수신됩니다. Snooze의 다시 울림 시간 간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높음 경고 기준은 혈당 그래프에서 노란색 선으로 표시됩니다. 혈당 수준이 높음 경고 기준 이상이면 앱이 경고를 울리고 원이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이제 높음 경고를 사용자 설정해 보겠습니다. 높음을 누르시고 경고를 받고 싶은 혈당 수준을 선택하십시오. 설정되었으면 저장을 누르십시오. 높음 경고 메뉴에서도 경고 방식과 snooze 옵션을 사용자 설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고 지연 설정도 할 수 있는데 설정하신 시간 동안 혈당이 지속적으로 높을 때에만 경고를 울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삼십 분으로 설정해 놓으셨을 경우 삼십 분 이상 지속적으로 고혈당 수준에 있지 않으면 경고가 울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긴급 저혈당 경고를 보겠습니다. 이 경고는 고정되어 있고 센서에서 측정되는 혈당 수치가 오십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하이면 울리게 됩니다. 메뉴에서 경고 알림 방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동이나 휴대폰과 같은 방식으로 설정된 상태에서 첫 번째 경고를 확인하지 않으면 소리로 알려줄 것입니다. 그리고 고정된 snooze 설정은 다시 울림 시간 간격을 바꿀 수 없습니다. 첫 번째 경고를 인지한 이후 혈당 수준이 여전히 긴급 저혈당 기준 이하로 있으면 매 삼십 분마다 경고를 반복할 것입니다. 이 설정은 바꿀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곧 긴급 저혈당 경고가 있는데 이 경고는 센서에서 측정되는 혈당 수치가 이십 분 이내에 오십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 울리게 됩니다. 메뉴에서 경고 알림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Snooze 설정 시간 간격은 바꿀 수 없습니다. 첫 번째 경고를 인지한 이후 혈당 수준이 여전히 긴급 저혈당 기준 이하로 있으면 매 삼십 분마다 경고를 반복할 것입니다. 이 설정은 바꿀 수 없습니다. 덱스콤 G seven 기기가 제공하는 또 다른 두 가지 혈당 경고는 빠르게 상승과 빠르게 감소 경고입니다. 이 경고를 켜두면 혈당이 급속히 오르거나 하락하는 것이 센서에서 측정될 때 경고합니다. 혈당 변화의 경고 기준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분당 이에서 삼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또는 분당 삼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 등과 같이 설정합니다. 혈당 경고 아래에 보면 세 가지 시스템 경고가 있는데 이들 설정 역시 바꿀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혈당 수준 경고를 다르게 해야 할 필요가 있을 때 두 번째 경고 프로파일을 생성해 경고를 사용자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밤이나 업무 시간 프로파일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프로파일을 변경하며 사용하거나 요일과 시간을 설정해 스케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덱스콤 G seven으로 어떻게 경고를 사용자 설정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